영어 듣기 실력이 향상되지 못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영어 공부의 시작은 단어 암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단어를 외우고 단어 시험을 보고 틀린 단어는 다시 외웁니다. 영어 배우는 목적은 듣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 열심히 영어 문장 듣기 연습을 합니다.
Now therefore, let it please you to bless the house of your servant, that it may continue before you forever. For you, O Lord God, have spoken it. And with your blessing let the house of your servant. For you, O Lord God, have spoken it. And with your blessing let the house of your servant be blessed forever.
보고 들으니 안 들렸던 영어가 잘 들립니다. 더 이상 듣기 연습할 필요성이 없어지고 집중해서 듣는 연습을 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 나라에서의 영어 듣기 문제점 아닐까요?
알아듣지 못하는 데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전부 다릅니다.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 단어 연음현상 분별력, 문장의 이해도, 최대한 알아들을 수 있는 문장의 길이. 영어 듣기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알아듣지 못하는 원인을 파악하고 집중하며 듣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잠깐 집중하지 않고 들었을 때는 뭐라고 했지? 듣기 싫을 때는 귀 닫고 들어. 귀가 있다고 무조건 들리는 것이 아니라 집중해서 들어야 알아듣는다는 것. 안 들린다고 문장을 보고 들으면 집중해서 듣는 것도 아니고 안 들리는 원인의 개선도 이루어지지 않기에 영어 듣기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곳을 확인하면서 집중하며 듣게 하는 ListenUp, 개인별 맞춤 영어 듣기가 필요한 이유입니다.